예, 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스탁박사입니다. 식사들 많이 하셨습니까? 자, 9월 11일, 자, 야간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이쪽까지, 이까지만 한번 돌파만 시켜줘 보면은, 오늘 쫙 밀어볼 건데. 자, 20만원 한 끝, 2천만 안 되면은, 자, 일단 좀 대기합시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이 뒤에 흔들어 새끼 무섭네, 뜨거란 놈들 이거. 참, 금방 버렸습니다. 금방 많이 나도 뭐 이런 <laughs> 벌써 또 무서워, 씨. 아, 이런 날도 참 보기 힘든 장인데, 오늘 같은 날은, 그죠? 완전 미쳤네, 미쳤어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미쳤어. 야, 그냥 가요, 한 개만. 자, 가면서. 아씨. 자, 손절을 하고 한 개는, 아이씨, 저, 줄일러 가이 또 기내난다. 자, 한 개만 줄이시.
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아, 이 뭐, 미친 짓 해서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안 되겠습니다. 아, 이씨. 말없이, 아, 이거 뭐. 자, 일단 한번 뭐, 지금 눌림이 없이 올라왔기 때문에 한번 저스는 뭐 한번, 자, 눌림을 지금 보고 있는데, 눌림을 보는데 뭐, 재수좋게 다시 뭐, 하방은 빡 박아주면 좋은 거고. 야, 근데 여기서 또 자꾸 버틴다. 시원하게 안 내려가고, 그죠? 자, 어쨌든 뭐 지금, 이쪽 여는 거는 250까지도, 내놓긴 내놔있는데, 만약에 이게 올라오면은, 이 본청은 뭐, 본청 또, 금방 또 참, 짜쳐보니까, 아, 썩은 놈들이. 자, 안 되면은 뭐, 익절 그거 봅시다. 자, 10만원 선에 익절. 그것도 금방 10만원이고, 와, 이거 뭐 하겠네, 이거. <laughs> 배짜라고 그냥 들러볼까요? 어? 이씨, 진짜 성질나네, 이거 오늘. 뭐, 이런 놈들이 있노, 이거. 오늘. 또라이들 아이가, 이거. 아이고, 손절 나온 거 좀 찾아옵시다. 자, 찾아옵시다.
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아이씨, 뜨거운 새끼들. 자, 이게 뭐 찾아오면 그지, 뭐고, 또, 와, 이 시역 가면 좀 내려보자, 씨.
취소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그래, 좀 내려보자, 씨. 20만원 넘게는 가야 될까, 아, 뭐, 골때린 장이네, 오늘.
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와, 그것도 안 준다. 아, 네, 돌아가시겠네. 아, 지랄, 지랄.
취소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아, 미친 게, 미친 게. 미친 게, 미친 게, 미친 게, 미친 게. 야, 이 시간에 지금 벌써 흔들 시간도 충분히 다 지났는데 11시 반인데. 와, 감당이 불감당이. 계속 지금 꺼서 싸웁니다. 근데 지금 계속 싸웁니다. 지금 이 밑으로 콱 쳐박아 줘야 되는데, 이 눌림도 이 뭐 쳐박아 줘야 되는데, 이 쳐박을 자리에서 안 쳐박습니다. 그게 이제 지금 조금 수상하긴 수상한데 안 쳐박으니까. 자, 아까 뭐 한 70만원 정도 나왔을 게 이거만 충전하면 씨.
매수 주문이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일단 뭐, 자, 됐습니다. 아씨, 모르겠습니다. 자, 아까 손절 난 거는 거의 다 찾았죠.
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야야야야, 조금만 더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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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이 새끼야. 아씨, 98만원, 98만원, 100만원. 어이, 100만원 됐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나이스, 빵구리, 빵구리, 빵구리. <laughs> 자, 일당 했습니다. 아따, 오늘 일당하기 힘들다, 힘들다. 자, 이제. 이 뭐야, 이거 뭐야. 이씨.
취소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매니저님, 와, 제 매도가 걸리는데도, 씨, 이바구도 안 하노. 자, 이제, 일당 했지요. 일당을, 아이고, 이거 딱 일당 했다, 씨. 어? 102만 7,659원. 예? 자, 그러면은 뭐 다시 진입할 거는 아니니까 지금 뭐 크게 뭐, 자, 뭐, 자, 그러면 5분 전에, 자, 마감을 하도록 합시다. 자, 아무튼, 자, 이번 한 주도, 자, 뭐, 어쨌든, 자, 손실 하루도 없이, 다, 뭐, 우리 일당을 하고, 자, 마무리를 뭐 금요일날 또 깔끔하게. 자, 어쨌든 시장이 상당히 어려운 날이었는데 오늘 하루 특히나 오늘 막 우리 자리를 참 체결이 잘 안 줘서 자, 상당히 어려웠습니다. 그래도 뭐 어쨌거나, 예, 연장 근무를 해갖고, 예, 자, 그 일당은 다 했습니다. 자, 아무튼 자, 한 주 동안 수고들 많으셨고, 자, 편안하게 쉬시다가 또 다음 주 월요일날 자, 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예, 수고들 하셨습니다. 예.